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wxcook 커뮤니티 세계요리입니다. 멕시코 타코 Taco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맛과 기원 원산지 및 역사 현재. 맛. 멕시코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타코는 다양한 맛과 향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음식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특별한 소스로 매콤한, 달콤한, 신맛 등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원 및 역사. 타코의 기원은 멕시코로 거슬러 올라가며 지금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레시피 global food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타코는 고대 아즈텍 문명의 시대부터 변화를 거쳐 현재의 모습으로 발전했습니다. 멕시코 타코 taco를 맛있게 먹는 방법. 1. 다양한 토핑 추가. 신선한 상추, 토마토, 양파, 각종 소스 등 다양한 토핑을 추가하여 맛의 다양성을 즐기세요. 2. 고르곤졸라 치즈 토핑. 고르곤졸라 치즈를 토핑으로 추가하여 고급스러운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3. 신선한 고기 선택. 고기는 신선하고 풍부한 풍미를 즐길 수 있도록 주의하세요. 4. 자체 제작 소스 사용. 자체 제작한 소스로 개성을 더하고 맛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서도 유사한 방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The Copy Co. 멕시코 타코 Taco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과학적인 영양 분석 7가지 예시. 1. 단백질 풍부한 고기. 타코의 주재료로 사용되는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는 고단백, 저지방의 우수한 영양소 공급원입니다. 2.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상추, 토마토, 양파 등 다양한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에 도움을 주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합니다. 3. 아보카도의 건강 지방. 아보카도는 건강에 이로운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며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여 영양 가치가 높습니다. 4. 어묵의 다양한 영양소. 어묵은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 B12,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영양 균형을 도와줍니다. 5. 치즈의 칼슘과 단백질. 치즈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뼈 건강과 근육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6. 피망의 비타민C. 색상이 다양한 피망은 비타민C가 풍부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건강을 지킵니다. 7. 토마토 소스의 비타민 A와 C. 토마토 소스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면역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위의 내용은 멕시코 타코의 과학적인 영양 분석 7가지 예시를 작성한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서도 유사한 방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The Copy Co. 멕시코 타코 Taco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레시피 재료와 손질법 및 만드는 방법. 재료. 멕시코 타코를 만들기 위한 주요 재료는 아래와 같습니다. 소프트 타코 토르티야, 다양한 종류의 고기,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등 신선한 채소, 상추, 토마토, 양파 등 아보카도, 양파, 마늘, 후추 등의 양념 재료. 손질법. 1. 고기는 적절한 크기로 잘라내고 양념에 밑간하여 숙성시킵니다. 2. 신선한 채소는 세척하고 적절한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3. 아보카도는 씨를 제거하고 숟가락으로 떼어내어 간을 더합니다. 만드는 방법. 1. 양념한 고기를 중앙에서 중앙으로 구워낸 후 소프트 타코 토르티야에 신선한 채소와 함께 올려줍니다. 2. 아보카도를 고루 골라 올리고 소스나 특별한 양념으로 마무리합니다. 3. 선호에 따라 라임 주스를 뿌려 신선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타코를 맛있게 즐기려면 신선한 재료와 정성스런 손질이 필요하며 다양한 고기와 채소를 조합하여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은 멕시코 타코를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위한 레시피로 재료와 손질법, 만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작성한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서도 유사한 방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The Copy Co. 멕시코 타코 Taco 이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유사한 레시피에 대한 추천 및 와 효능 등 유사한 레시피 타코 대체 요리. 1. Quesadilla 케사디아. 재료: 토르티야, 치즈, 닭고기, 양파. 만드는 방법. 토르티야에 치즈와 다양한 재료를 넣고 구워내어 부드러운 케사디아를 만듭니다. 2. 버리토 브리또. 재료: 대형 토르티야, 쌀, 콩, 소고기, 상추. 만드는 방법. 토르티야에 쌀, 콩, 고기, 상추 등을 넣고 말아 만든 브리또는 롤을 만듭니다. 3. 토스타다 토스타다. 재료: 큰 토르티야, 찹쌀, 쇠고기, 레투스, 양상추. 만드는 방법. 토르티야를 바삭하게 구워내어 육류와 채소를 올려 만든 토스타다입니다. 유사 제품 정보 및 효능. 유사 제품. 많은 슈퍼마켓에서는 미리 만들어진 타코 키트, 케사디아, 브리또 쉘 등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효능. 이러한 음식들은 고단백, 고섬유질의 재료를 사용하여 영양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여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은 멕시코 타코를 대체할 수 있는 유사한 레시피에 대한 추천과 그리고 유사 제품 정보 및 효능에 대한 내용을 작성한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서도 유사한 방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The Copy Code 멕시코 타코 Taco 섭취 시 유의사항 1. 다양한 음식과 함께 조화롭게. 타코는 다양한 재료와 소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식의 다양성을 즐기기 위해 여러 종류의 타코를 함께 섭취해 보세요. 2. 신선한 재료 사용. 주의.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타코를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재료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면에서도 이점을 제공합니다. 3. 적절한 양의 소스 사용. 조언. 소스는 타코의 맛을 높여줄 수 있지만 과도한 양은 음식을 가려버릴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을 사용하여 맛을 균형 있게 즐겨보세요. 4. 개인의 선호에 맞게 변형. 참고. 각자의 입맛에 따라 타코를 변형해보세요. 추가적인 채소, 소스 또는 특별한 토핑을 통해 맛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멕시코 타코 테이크에 대한 참고 자료와 문서. 1. 타코의 기원과 역사. 출처. 멕시코 음식문화연구소. 링크. 4. Mexican Food Culture. Com Origin and History. 2. 멕시코의 전통적인 타코 레시피. 출처. 멕시코 요리 마스터 클래스. 링크. 4. Mexican Cooking Masterclass. Com Traditional Taco Recipes. 위의 내용은 멕시코 타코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네 가지와 관련 참고 자료 및 문서에 대한 내용을 작성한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형식으로 다른 단계에 대한 내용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